여러분, 오늘 2km 뛰었어요. 와, 2km 진짜 힘들었어요. 근데 또 뛰어지니까 너무 신기했어요. 2km 한 15분 연속해서 뛰었는데, 오늘 첫날이라 1km만 뛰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체력이 뛰어지니까 너무 신기한 거 있죠? 아침 날씨는 그렇게 덥지 않아요. 지금 9시 20분이거든요. 저는 이렇게 슬슬 걸으면서 집에 들어가 볼게요.
가자. 제가 운동하고 와서 치치랑 또 동네 산책을 하고 또 약간 쿨 다운 되는 느낌으로 <laughs> 아침 운동을 마치는 거죠. 운동량이 상당합니다. 벌써 더워요. <laughs> 벌써 더워졌나봐. 혀 내밀고 다니네. <laughs> 월요일 첫 끼입니다. 오늘부터 갑자기 막 탄수화물을 줄이거나 제가 양을 줄이면 군것질거리를 입에 넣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든든하게 밥 먹어요. 밥이랑 콩나물국, 연어구이, 콩조림이랑 해서 이렇게 든든하게 한 끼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브이로그 즐기고 있어요. 저 되게 동글동글해졌나? <laughs> 동글동글해졌겠죠? 아무래도 고칼로리 많이 먹고 탄수화물 일부러 막 챙겨서 먹었거든요. <laughs> 일요일까지는 그렇게 먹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체중계 되게 올라가기 싫은데 아까 샤워하고 나서 어떤가 싶어서 그냥 1, 2, 3 하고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발 딱 대보고 내려오는 거. 아, 충격적이었어. 또 한 3일 정도 해보고 계속 숫자를 보면 보고 있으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한 3일 정도 또 제 식단대로 해보고 올라가 볼게요. 일주일이 <laughs> 걸려도 급진급파 성공할 거니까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거든요. 주말에 좀 댓글을 보고 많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제가 좀 많은 시간, 진짜 진짜 장기 다이어트잖아요. 그 지루한 시간들을 이겨내는 과정, 그리고 조금씩 빠지는 과정에 대해서 좀 더 상기시키고 필요한 내용들은 한 번 더 꺼내서 얘기해보고 이렇게 해주기를 바라는 구독자님들이 좀 계신 것 같기도 해요. 다이어트도 각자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 다른 영향을 미치니까 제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운동을 해라, 이렇게 이렇게 먹어라, 그거를 진짜 진짜 저는 못하겠어요. 양심상. <laughs> 양심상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많이 못했고, 진짜 놀랍겠지만 인생 첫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인생 첫 다이어트를 이렇게 장기간을 계획해서, 요즘 마늘철인가 봐요. 마늘 트럭 왔어요. 저 여기 텀블러에 커피 가득 담아서 요만큼 채워가지고 드립해서 먹거든요. 이렇게 내려 먹은 지 오래되다 보니까 제 커피가 너무 맛있거든요. 나가면 요거 한 반 정도의 양이기 때문에 제가 나가서 먹는 커피는 이제 양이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와서 또 한 잔 더 마시고 그렇게 되는데, 그래서 좀 잘 안 나가고 집에서 좀 먹는 편이죠. 가만히 앉아서 마늘 까고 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더운 날은 또 엉덩이 땀띠 날 정도로 까야 되잖아요. 다이어터한테 정체된 자세가 안 좋으니까 그냥 어느 정도 먹을 만치 사가지고 갈아 먹고 마늘 까고 자르고 빻고 이런 거를 하는 걸 즐겼어요. 하루 종일 몸이 또 찌뿌둥 하거든요. 그때 계속 이렇게 정체돼가지고 있어가지고. 근데 그때는 따로 운동할 줄도 몰랐으니까 그런 식으로 또 부어서 지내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 이제 그런 요소들을 좀 제거하고 몸을 더 운동하는 방향으로 하고, 살림할 때 좀 정체되는 그런 동작들은 좀 줄이려고 해요. 조금 전에 했던 얘기가, 사람 일이란 게 어쩌다 보면 회식 일자리도 생기고 술 먹을 일도 생기고 친구 만날 일도 생기고 조금 멀리 1박 2일, 2박 3일 갔다 오는 일도 생기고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면 정말 집에서 내가 정말 클린하게 지키던 식단이랑 운동 패턴이 다 깨져요. 다 깨져. 심지어 저는 밖에 나가면 잠도 정말 못 자고 화장실도 못 가요. <laughs> 그래서 나가서 있는 동안 꼴이 계속 계속 엉망이 되는 거죠. 그렇게 지내고 있다가 다시 오면,
오늘 저녁은 토마토, 오이, 양상추, 야채 샐러드 한 접시 먹을 거예요. 달걀 삶아서 2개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달걀 삶고 있거든요. 괜찮으면 이것만 먹고 아니면 달걀 2개 추가해서 먹을 거예요. 먹다가 삶은 달걀 다 익어서 추가해서 먹어요. 달걀 2개 더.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도 어제처럼 한 2km 정도 뛰고 걷고 할 생각이었는데 비가 좀 오고 있어요. <laughs> 오늘 아침은 빅시스 유산소 운동 해줄게요. 영상이 올라왔던데. 서서 하는 유산소 28분. 이걸로 시작할게요.
About getting old, no, it hurts anyway. Nobody said we hold on, but now it's over. You're kinda simple, but like a pistol.
Take it away, feeling too good to me. Chilling all day, all in your space is where I wanna be. Here in this room, what did you do? I just can't get enough. Too
And I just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About you, I like. You're crazy. Nobody loves me better. Yes,
허벅지 힘 잘 주고 들어주셔야 허리와 무릎을 안 다치죠. 일상에서도 하체 힘이 참 중요합니다.
Spinning in my head, feels like an ocean. Baby, there ain't nobody.
'Cause tonight we have it all. Oh, I can feel my body move through.
In that too. You don't deserve.
오늘 첫 끼입니다. 오늘 첫 끼 오전에 먹으니까 아침입니다. 두부 유부초밥 만들었고요. 샐러드에 오리고기랑 구운 가지, 방울토마토 이렇게 담았어요. 이렇게 한 끼 먹겠습니다. 이틀차 되니까 군것질이 너무 땡겨요.
그러면 1, 3, 4, 5가 왜 틀렸는지를 정확하게 알아.
두 번째 군것질 붕어 싸먹고. 집에 앉아있으니까 식욕 조절도 안 되고 밖에 걸으러 나왔어요. 이대로 걸어서 오후에 도서관 가서 책을 좀 보려고 합니다. 도서관까지 걸어가는 길도 꽤 멀거든요.
도서관 걸어갔다 걸어오는 동안 13,000보 걸었어요. 오늘 아침으로 밥이랑 돼지고기 김치볶음 해서 깻잎 쌈 싸서 먹고 있어요. 오늘 이 하늘 풍경 보면서 걸으려고 이 땡볕에 나왔어요. 기분이 이상해요. 그냥 너무 덥고 너무 지치는데 그냥 걷고 싶어요. 그냥 막 걷고 싶어요. 오늘 날씨 좋으니까 풍경 한번 살펴볼까요? 이렇게 더워가지고 꽤 오래 걸은 줄 알았는데 아직 7,000보네요. 사람이 1도 없어가지고 잠시 마스크 내려봤어요. 어제 오늘 기분이 좀 다운돼 있어가지고 마냥 진짜 그냥 하루 종일 걷고 싶은 그런 날인데 예쁜 꽃길. 지금 시점에서 딱 10,000보를 찍었어요. 오늘 한 2만 보 정도 걸을 예상입니다. 경안탑이 세워져 있어요. 청석공원에 도착했어요. 저 팥빙수 먹으러 왔어요.
너무 시원하고 맛있어요.
제가 어제 걷기 하고 나서 발등이 땀띠랑 물집으로 막 잡혀가지고 오늘 걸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못 걸으면 그냥 운동화 신고 자전거 타는 건데 오늘은 자전거 타러 나가려고 준비했어요. 얼마나 탈지는 나가봐야 알 것 같고 오늘은 이렇게 박스티 입었는데 위 옷이 길면은 안장 같은 데에서 되게 걸리기 때문에 되게 짧게 해줘야 돼서 이렇게 묶었어요. <laughs> 운동화 신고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리고 바람이 시원해가지고 자전거 타는데 오히려 쌀쌀한 느낌이에요. 다시 출발할게요. 여기 달려서 내려갈 거예요.